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가 방향 안내해드릴 영철입니다. 11월 13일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드디어 셧다운도 끝났고 투자 경고 해제 요건도 맞아서 내일부터 주의로 흘러가면서 주가가 이제 올라갈 리만 남았는데, 근데 다들 알다시피 한화오션 호재가 너무 많이 남아있고 기대감 뉴스도 너무 많이 나와서 사람들이 이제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차트 공부를 하셔야 우리 주주님들이 우리 한화오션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우리 한화오션이 이렇게 조정이 나올 거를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다른 유튜버처럼 무조건 막 올라간다, 무조건 올라간다, 조정이 올 자리인데 이렇게 올라간다고 계속하면은 미친 소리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앞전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조정이 이렇게 크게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이시죠? 조정이 나올 거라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저를 신뢰를 하고 저랑 같이 한화오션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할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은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드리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앞전에 크게 조정이 나왔을 때 뭐가 들어왔나요? 앞전에 볼 수 없는 빨간 양봉이 나와준 거 보이시죠? 뜬금없이 이때 13% 상승이 나와줬잖아요. 이때 왜 나왔겠어요? 자, 이때 분봉 차트 보시면 주가가 한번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주가가 이때부터 쭉 밀린 거 보이시죠? 자, 그럼 이때 하락의 힘이 진짜 강해진 거예요. 이거를 멈추려면은 어떻게 했어요? 세력이 들어와서 이 브레이크를 걸면서 주가를 방어해줘야 이 주가가 멈춰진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이때 한화오션이 갑자기 뜬금없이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가 13% 상승이 나왔잖아요. 자, 그럼 우리 한화오션 세력들이 이 주가를 멈추겠다는 신호였다는 거죠. 신호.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이런 걸 눈치를 채셔야 돼요. 어떤 눈치냐면 이 보시면 여기 저점까지 깨지면서 그때 주가가 밀렸었잖아요. 자, 보통 이렇게 저점 깨지면은 우리 주주님들 다들 공부하셨죠? 저점 깨지면 이 주식은 망한 주식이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깼는데 세력들이 매수를 통해서 이 주가를 끌어올려 준 거잖아요. 자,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앞으로 우리 한화오션을 더욱더 주가를 올려야 되는데 주가를 더욱더 빼면은 다시 한번 주가 올릴 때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요. 아시다시피 우리 주주님들이 웬만하게 우리 한화오션이 15만원, 뭐 14만원, 13만원대 매수한 사람들이 진짜 많을 거예요. 왜? 여기 앞전에 고점을 돌파할 때 돌파 매매한 사람들이 있을 테고, 또 뉴스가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우리 한화오션 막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막 마스가 뭐 앞으로 더 협력한다, 중국 견제한다, 뭐 이제 앞으로 미국에 건설한다, 이런 식으로 엄청난 호재가 나왔을 때 어떻게 사람들이 가만히 냅두겠습니까? 관심 없던 사람들이 다 달라붙습니다. 자, 그럼 그런 세력들이 앞전에 관심 없던 한화오션 매수한 사람들을 털어야, 그리고 그 턴 물량을 매집해야 가볍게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주가를 아주 강하게 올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구간을 우리 세력들이 완벽히 소화해 준 거예요. 이때 12만원대와 13만원대. 자, 그럼 이제 투자 경고도 해제가 됐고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우리 주주님들 지금도 보시면 큰 돈을 벌 수 있는 자리예요. 큰 돈 벌 수 있는 자리. 자, 우리 주주님들 현대로템 아시죠? 현대로템. 자, 이 현대로템 차트인데 얘네도 추가 상승 후 투자 경고가 됐고 투자 경고 해제가 됐을 때 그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투자 경고 해제됐을 때 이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이렇게 올라가요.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또다시 투자 경고가 해제됐을 때 이때부터 또다시 주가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한화오션도 보시면 바로 이 구간 아니겠습니까? 21선 올라와서 주가 올라와서 21선 깨고 바로 이 구간이 완전히 지금 한화오션 그 자리잖아요. 제가 한번 확대해 볼게요. 바로 이 자리, 여기 21선 이탈 후 주가가 갑자기 윗꼬리 탔다는 거 보이시죠? 갑자기 왜 윗꼬리가 왜 나타나겠어요? 세력이 매수해 줬으니까. 자, 그럼 우리 한화오션이 이때부터 어떻게 됐냐? 현대로템이 이때부터 어떻게 됐냐? 자, 이때부터 보세요. 현대로템 쭉쭉 올라갑니다. 쭉쭉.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 쭉쭉 보이시죠? 쭉쭉. 자, 우리 한화오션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자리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올라가냐? 자, 여기 우리 구독자 24,000분과 오늘 제닉스 로보틱스로 수익 낸 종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차트 올려드리면서 얘네 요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간다. 제가 선근 거 보이시죠? 한번 상승 후 조정 후 상승 후 조정 후 지지대가 되면은 요렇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화오션도 보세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근데 여기서 상승 나오죠. 그럼 오늘 제닉스 로보틱스도 지금 보시면 얘네가 제닉스 로보틱스인데, 자, 보세요. 완벽히 오늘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자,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지지가 되더니 오늘 제닉스 로보틱스가 무려 25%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11월 13일. 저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절대 이런 걸 놓치지 않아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1시 35분에 제닉스 로보틱스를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보이시죠? 11월 13일. 자, 얘네 보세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갑자기 뭐가 들었어요? 세력이 돈을 써서 오늘 주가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자, 1시 35분이 언제냐? 바로 여기입니다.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1시 36분에 제닉스 로보틱스를 무려 16,000원, 17,000원에 매수 추천드려서 우리 24,000명 구독자님들과 12% 상승을 가져갔습니다. 단 하루 만에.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을 이런 식으로 올려드려요. 제가 진짜 바빠요. 모니터링을 계속하고 있거든요. 제가 목표가 뭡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는 게 목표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막 구독자가 24,000명 되고 막 일주일에 무려 200명씩 들어옵니다. 200명씩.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다 우리 구독자님들 꾸준한 수익을 도와드리니까 입소문이 나더라고요. 다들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렇게 공부도 시켜드린다니까요. 제닉스 로보틱스 이거 차트 보세요. 늘 오르기 전에 급등 후 급락을 주죠. 경고나 단일가에 걸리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급격하게 상승을 줬으니까. 우리 한화오션처럼. 근데 왜 주가를 자꾸 무너뜨리지 않아도 되는데 왜 내렸다 올릴까요? 주가를 밀어버리면 우리 개미들은요, 겁나서 매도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세력들은 그 물량을 매집하면서 다시 한번 주가 올릴 때 굉장히 가벼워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제닉스 로보틱스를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실시간 매수 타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코스피 지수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시황과 주가 흐름도 바로 이렇게 공부시켜드리니까요. 저랑 같이 우리 한화오션 아주 비싸게 매도하고 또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 모르시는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고요. 절대 문자 전화 보내지 않습니다. 사칭은 꼭 신고 부탁드리고요. 자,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미친 매수가 들어오는 거 보이실까요? 지금 보시면 키움증권에서 계속 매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미래에셋에서 계속 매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NH투자, KB증권에서 너도나도 없이 미친 매수가 지금 미치도록 들어오는 거 보이시잖아요? 왜 들어오겠습니까? 주가를 올리겠다는 거예요, 이제. 자, 우리 주주님들 항상 뉴스는 계속 나옵니다. 호재 뉴스 계속 나오는데 그때마다 주가가 밀릴 때 왜 이렇게 밀릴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다 세력들이 저렇게 주가를 강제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세력들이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뜻은 뭐겠습니까? 이제 한화오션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일단 우리 주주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근데 누가 사주고 있습니까? 개인들이 계속 사주고 있죠. 자, 그러면 외국인들이 과연 지금 주가를 계속 다 팔았을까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자, 기관에서 금융투자에서 외국인과 충분히 개인 통장을 뚫으면서 개인 통장으로 매수하면은 요렇게 찍혀요. 자, 그럼 개인들이 과연 2,300억 있을까요? 1,600억 있을까요? 250억 있을까요? 550억 있을까요? 지금 벌써 약 2주 동안 4, 5천억을 매수했는데 과연 그 돈이 있겠냐고요. 없습니다. 이거 다 세력들이 조작한 거예요, 이거. 자, 그럼 우리 한화오션은 이제 출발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꽉 잡고 계셔야겠죠. 자, 그럼 우리 한화오션이 이제는 조금 단기적으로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에 갇힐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한번 상승 나오고 조정이 나왔고 여기서 계속 횡보하다가 올라가는 척하면서 또 내려오고 이런 식으로 횡보하다가 갑자기 돌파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도 보시면 조정이 나와서 횡보를 계속 하다가 가다가 갑자기 주가가 쫙 올라가는 요렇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제부터 하루하루 공부하셔야겠죠. 이 캔들 공부 이해되시죠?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가 얘네 세력들을 진짜 잘 알고 있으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제가 그리고 한화오션 또 이렇게 흘러갈 수 있어요. 먼저 상승이 나온 척 하면서 결국엔 또 한번 이렇게 내려오면서 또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계속 이렇게 흔드는 거예요, 얘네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단기 박스를 이렇게 만들고 간다고 이렇게. 이해되시죠? 진짜 이렇게 되는지 꼭 앞으로도 확인해 보시고요. 아니면 우리 한화오션이 이제 앞으로 이렇게 될 겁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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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되시죠? 이제 새로운 패턴이 이제 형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렇게 계단형 상승이 나왔다면은 이제는 앞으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 꼭 알고 계시고요. 항상 세력들은요 손바뀜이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요거 꼭 우리 주주님들 한번 끝까지 한번 추적 한번 해봅시다. 자, 그리고 제가 어떻게 이런 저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는지 궁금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제가 그 포인트를 알려드릴 텐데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만 해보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주식을 매수할 때 세력의 스타일을 아셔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인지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주식은 종목마다 파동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종목이 이렇게 급상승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는 종목도 있고 어떤 종목은 이렇게 잔잔하게 올라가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저점 매수 포인트를 알려드릴 건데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집중만 하신다면 정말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SK 하이닉스 다들 아시죠? 얘네 종목 상승 초입에 매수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간혹 우리 주주님들이 매수할 때 한번 매수하면 주가 그 다음부터 떨어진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람 심리가 주가가 맨날 빨간불이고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수하면은 더 올라갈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보통 상승할 때 매수를 하는데 결국 주가는요 조정이 옵니다. 근데 막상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요. 왜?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공포에 매수한 사람들이 승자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상승 초입 때 바로 이때 매수했는데 제가 이때 왜 매수했는지 근거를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네 차트 보시면 이렇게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크게 한번 조정을 줬죠. 그리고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왔다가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조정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앞전에 저점도 깼고, 보통 앞전에 저점을 깨면은 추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 세력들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지지 라인을 회복해 줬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 구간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때도 보시면 상승이 지속적으로 나오다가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해줬을 때 앞전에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해주고 조정이 왔는데 저점을 이탈했는데 그걸 다시 회복해 줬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때 매수 포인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3일 SK 하이닉스 26만 4,750원에 12시 34분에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실까요? 9월 3일 바로 이때입니다. 상승 초입 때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저점 매수가 가능한 거예요. 이때. 그래서 9월 3일부터 10월 2일까지 약 한 달간 58% 상승이 나와준 거예요. 이해되시죠? 저희는 이러한 준비를 8월 14일부터 했습니다. 3분기는 반도체 시간이다. 1분기부터 지속적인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 뭐 원익 IPS, 이수페타시스, 뭐 TLB, 그리고 이렇게 반도체 종목들을 미리 선별해 드렸고, 3분기부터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반도체 부분을 준비하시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약주 현금화하고 우리는 9월 달에 원익 IPS나 뭐 이수페타시스, TLB 이런 반도체 종목을 아주 쓸어 담았단 말이에요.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매수하고, 자, 여기 보시면 원익 IPS도 다 잡아드린 거예요. 8월 달부터 8월 11일, 9월 10일 뭐 4만원대, 뭐 48,000원대 보이시죠? 이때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하고 조정이 나오고 다시 한번 저점을 깼죠. 그리고 V자 형태로 말아 올려주고 주가가 밀리지 않을 때 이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9월 10날 원익 IPS 매수 추천드린 거 보이시죠? 바로 이때. 그리고 그 다음날부터 주가가 다시 한번 상승해 줬는데 또다시 조정이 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저점을 또 깼죠? 근데 그걸 또 말아 올려줬죠? V자로. 그럼 그 다음날이 언제냐? 9월 30일입니다. 원익 IPS. 그래서 9월 10날과 9월 30날 원익 IPS를 매수 추천드린 거예요. 이러한 근거가 필요합니다. 주가가 잔잔하게 흘러가고 거래량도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뭐가 들어옵니까? 세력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매수 타이밍을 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단기간에 36% 이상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9월 12일 날 테스도 왜 매수 추천을 드렸냐면은 9월 12일이 이렇게 큰 양봉 나왔을 텐데 제가 32,800원에 선근 거 보이시죠? 앞전에 고점 라인. 이때 보시면 우리 세력들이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 거예요. 그리고 그 뒤로부터 매집을 했고 앞전에 고점을 이때 딱 뚫어줬죠. 근데 주가가 밀리지 않았는데 아침부터 엄청나게 분봉 차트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해주더라고요. 보이시죠? 앞전에 볼 수 없는 거래량이 터지고 거래대금도 터지고, 제가 이러한 종목을 매일 체크하면서 100% 완전 무료로 실시간 매수 타점을 바로 올려드린다는 거예요. 9월 12일 테스 이렇게 딱 보여드리잖아요. 36,000원 지금 세력들 들어왔다. 우리 주주님들 매수하시라고. 자, 그럼 36,000원 부분부터 10월 2일까지 7% 상승 나온 거 보이시죠? 이러한 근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연도 주식시장 경험해보셨죠? 조선주 올라가고 바이오주 올라가고 전력주 올라가고 로봇주 올라가고 반도체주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다 변경이 됩니다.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조정 나오고 마지막으로 지금 반도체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의 흐름을 정말로 잘 아시는 사람의 영상을 보셔야 되고 그에 맞게 따라가셔야 꾸준한 수익이 나실 겁니다. 제가 이런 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이 21,000명인 거예요. 저랑 같이 우리 남은 2025년 같이 하실 분들 여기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럼 클릭만 하시면 공부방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저희 공부방은 시장의 흐름과 전략과 시나리오를 써서 그에 맞게 대응을 하기 때문에 정보 필요하신 분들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도 실시간으로 항상 올려드리니까요. 공부방 들어오셔가지고 세력에게 우리 당하지 말자고요. 이해되시죠? 자, 일단 오늘 주주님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